자, 또 질문 있으시면 편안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네.
우리 대표님의 얘기를 많이 끌어내야 우리가 좋습니다. 여기 앞에 이 취재진의 열기가 뜨겁잖아요. 계속 막 쓰고.
아, 이게 또 청년 언론인들을 초대해서 하자라는 컨셉이 좀 있어서
아, 그래요? 아,
음.
여기 이 친구들 약간 아무튼 뭔가를 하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아, 그래요.
예, 예.
자연스럽게 자기들 소개도 좀
어, 질문 많이
언론인들이시네요. 예.
하면서.
많겠네요.
예.
네.
홍세, 홍세화 대표님 자꾸 보고 이러면 여러분 해직 기자 될 가능성이 있어요. 잠시 취직은 할 수 있어요. 바로 잘릴 가능성이 많거든요. 어, 그러면은 팟캐스트나 이제 대안언론으로 가시면 돼요. 비, 비주류로 가면 돼. 그래서 개판 치면 돼. 자, 질문.
자, 질문 있습니다.
예, 예, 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 경북대학교 역사교육과의 엄태현이라는 학생인데요.
네.
예.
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진보신당을 지지는 하는데 이게 보면은 되게 새로운 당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음.
뭐 녹색당이라든지 청년당이라든지.
네.
그래서 이렇게 주류 당이 아니라 비주류 당들이 많이 나왔는데 저는 그 당 지지하는데 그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쉽게 말해서 안 그래도 파이가 적은데 이게 나눠 먹을 사람들이 너무 많이 늘어난 거 아닌가 해서 좀 걱정이 돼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이런 걱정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이 뭐가 있을까 하고 요즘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고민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예, 그 걱정 충분히 이해하고요. 저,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선거 구도에서, 총선 구도에서 특히 이제 녹색당, 청년당 같이 우리 지향이 그리 멀지 않다고 보는데, 어, 근데 이제 그 당들이 특히 녹색당 같은 경우는 이제 기세를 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 창당한 상황에서, 어, 그래서 이제 이번 총선에 같이 이제 이 나란히 이 서게 됐는데 아쉽죠. 아쉬움이 있고, 어, 아무튼 총선 지나고 나서, 음, 뭐, 제가 이제 당대표가 되면서부터 특히 녹색당의 경우에는 음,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메시지를 계속 보내왔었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이 총선 지나고 나서 다시 이제, 음, 그 특히 녹색당하고는 어, 어떤 그 내적 일치를 기할 수 있는, 이제 우리 이 전통적으로 좌파들은 어떤 얘기를 했냐 하면, 음, 자본주의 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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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약탈적이고 이 인간 소외 이, 이런, 어, 이 체제가 옳지 않다라고 이제 계속 얘기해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녹색의 가치는 뭘 얘기하고 있냐 하면, 에, 이제 가능하지도 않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앞으로 지속 가능하지도 않다. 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옳지 않다라고 얘기했던 이 전통적인 좌파의 발언과 녹색의 가치가 말하고 있는 이 상태대로 이런 것으로는 가능하지도 않다. 지속 가능하지도 않다. 이것이 이 내적으로 일치를 이룰 때에 자본주의 극복의 어떤 전망이 좀 더 힘을 실을 수 있지 않, 힘을 받게 되지 않겠나라는 이런, 음, 생각을 갖고 있어서, 어, 지금은 이제 한국적 상황 속에서 녹색당이 창당된 이런 시점에서, 어, 그 기세를 타고 이 총선을 겪지만, 예, 그분들도 이제 현실의 어려움이 어떤 것인지를 이제 이번 총선을 통해서, 어, 알게 될 것이고, 어, 그런 경험을 예, 같이 공유하면서 아마 이 총선 이후에 예, 이 대화를, 음, 긴밀한 이런 대화와 토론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나만 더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예, 예.
근데 우리 지, 그러니까 소위 진보 세력들한테는 성공의 경험이 되게 절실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도 진보가 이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니, 한, 한 번도는 아니구나.
음.
어쨌거나 많이 이겨본 적이 없기 때문에 되게 우리는 안 될 거야, 우리는 아마 안 될 거야, 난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사고방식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총선 이후에 뭔가 긴밀한 대화를 하신, 하시려고 계획 중이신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되면 너무 늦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아닙니다. 어, 진보는요, 어, 그렇게 쉽게, 에, 그, 꼭 또 뭐 이 승리의 경험 굉장히 중요하긴 하죠. 그렇지만, 어, 진보는 애당초 어렵고 느리고 불편한 것입니다. 어렵고 느리고 불편한 것. 그리고 진보의 미덕 중에 하나가 기다림입니다. 내 세대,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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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못하면 내 후배가 하, 하는 이런 과정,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고, 어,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제가 볼 때, 저로서는 중요한 거는 목적이 아닌 과정이다. 과정이 중요한 것이다 라는 거죠. 어, 제가 나오미 울프 미국의 사회비평가의 에, 얘기를 자주 인용하는데요. 제가 워낙 인용을 잘합니다. 인용을 잘하는데, 어, 우리가, 어, 저항하는 과정은, 우리가 싸우고 저항하는 과정은 그 싸움과 저항을 통하여 획득한 사회의 모습을 닮아야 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우리가, 어, 싸우고 저항하는 과정 자체가, 그 과정 자체가 우리가 그 싸움과 저항을 통하여 획득한 사회의 모습을 닮아야 한다. 그러니까, 어, 그런, 그런 점에서, 어, 참 어려움이 있고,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 꼭 승리에 이런 것에, 에, 그 꼭 이긴다 이런 것보다는 저는 오히려, 어, 끝없는 패배 쪽을 택합니다.
아, 예, 좋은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한국의 진보는 원래 뭐 소심줄보다 찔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속 찔겨야 된다. 저도 이럴, 이럴 줄 알고 진보에 온 건 아닙니다. <laughs> 아, 좀 뭐 될 것 같더라고. 우리가 학생운동 할 때 우리가 주류였고, 우리가 좀 기득권 세력이었고, 어, 더러운 부패도 하고 이렇게 했지만, 최루탄도 좀 팔아먹고 이렇게 했어요. 우리가. 어, 최루탄도 저, 저, 어, 안기부 쪽에 팔아먹고 이렇게 했어요. 그때부터 마케팅을 했죠, 우리가. 방패 뭐 한 개 얼마 이렇게 팔고 이랬어요. 우리가 획득한 노예계가 우리를 설득했다고 니들이 주장해라. 우리가 팔게. 이렇게 해가지고 마케팅도 하고 이랬는데, 그럴 때는 이제 좀 빨리 될 것 같았어요. 근데 저도 저만 해도 지금 한 근 삼십 년이 됐는데 아, 이렇게 고단하고 지난한 길인 줄은 몰랐죠. 알았다면 조금 이렇게 조금 조금만 비겁했으면 잘 살 수 있었는데 그걸 뭐 그 성질을 못 이기고 이렇게 <laughs> 문을 못 참고 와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와 보니까 또 그 나름의 가치와 이런 또, 또 홍세화 대표님처럼 그런 철학으로 쭉 가시는 분이 있잖아요. 그런, 그러니까 또 그 속에서 저희들도 배우게 되고 또 어린 세대들 입장에서 어, 야, 이게 좀 지난한 것 같은데 이거 뭐 안 바뀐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길게 보면 또 가능하지 않을까. 또 여기서 이제 사 차원에서 공부 많이 한 학생들이 이제 언젠가 나중에 또 이렇게 우리 사회를 이끌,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가고 이랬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복경교지 편집위원회 하고 있는 주엽이라고 하고요.
네.
그 비슷한 맥락에서 하나 물어나 마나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 진보는 뭐 기다려야 한다라고 말했을 때 뭐 반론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통진당 같은 경우는 아, 아 통진당이 아니라 뭐 진중권 씨 같은 경우도 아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그냥 뭐 동아리나 해라라고 그렇게 그렇게 비판을 하기도 하는데, 어, 통진당 같은 맥락도 사실 뭐 실제로 <clears throat> 음, 조금 국참당 같은 이렇게 진보의 어떤 어떤 기조 같은 걸 좀 버렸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러, 그렇게까지 하면서도 하는 게 일단은 의석수를 늘려서 실리적으로 가보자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게 논리가 그 논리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조금.
대표님이 뭐 늘 자주 들으시는 질문 아닐까요?
예, 그렇죠.
현실성과 우리의 가치.
에, 예, 두 가지 얘기를 하- 해보죠. 하나는 음, 이 현실을 바꾸기 위하여 현실의 힘에 귀의한다. 어, 저는 거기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현실을 바꾸기 위하여 현실적 힘에 에, 스스로 거기에 에, 그, 어, 내 몸을 거기에 에, 그 귀, 귀의한다라는 거죠. 이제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예컨대 어, 이를테면 어, 이 진보신당에 있다가 이제 그쪽으로 합류한 노신교 어, 같은 분들이 이 주장하는 것이 이제 그런 것인데요. 지금 말씀하신 어, 그런 것인데, 예, 저는 현실을 바꾸기 위하여 그 현실적 힘에 스스로 귀의하는 이것은 제가 어, 받아들이기 어렵고, 어, 그리고 어, 진보라는 게 결국은 현실을 바꾸겠다는 것인데, 예, 그런데 거기 그 바로 그 현실에 예, 그 몸을 싣는 음, 이것은 음, 저는 이 올바른 자세가 아니라고 봅니다. 음, 어, 그 일단 이렇게 여러분이 이렇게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 분단 상황에 있고, 어, 그것이 주는 이제 엄청난 이제 그 질곡이 있죠. 그것은 진보 정치의 현실적 역량이 앞으로도 계속, 어, 취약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이 각오해야 돼요.
어, 현-, 진보 정치의 현실적 역량이 뭐 유럽 사회나 이런 것처럼 어느 정도 보수와 균형을 이룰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느냐? 아니다. 음, 그러면 어떡할 거냐? 현실적 역량이 부족한데, 예, 그럴 때에 취하는 태도가 하나는 이제 노심조와 같은 이런 분들이 취하는 태도로 스스로 자기 몸을 움직이는 거예요. 옮기는 현실적으로 이런 것이고, 어, 참 취약하고 어렵지만 이 자리를 버티고 어떻게든 여기서, 어, 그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이런 것. 그거야 뭐 각자의 에, 이 어떤 가치관 선택, 인생관에 의한 선택이겠지만, 음, 저는, 어, 결국 어, 이, 이 자리를 지키면서 이, 이 그 어렵지만 이, 이 여기서, 어, 이 그 역량을 키우도록, 그리고 제가 할 수 없으면 제 후배들이 그걸 이어받고 하는 그런, 그렇게 이제 생각해야 된다고 본, 보는 거죠. 제가 아까 기다림이라고 얘기한 거는, 음, 그것은, 어, 이 민중, 이 일반 대중, 민중에 대한 신뢰가 필요하다. 음, 그래서 어느 시점에 어떤 계기가 됐을 때에, 에, 그것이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죠. 그랬을 때 이제 민중, 민중들이 스스로 어떤 그, 어, 이, 이 폭발력을 가질 수 있는, 음, 그런 것에 대한, 그리고 실제로 그것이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도 생각을 하는데요. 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어, 우리가 꼭 그렇게 의회주의에 갇혀 있어야 되느냐라는 문제. 이건 지금 방금 말씀드린 거하고 연결이 되는 것인데, 에, 그, 어, 물론 뭐 우리 진보신당도 의회에 대한 그 중요성을 완전히 무시하는 건 아니나, 아, 거기에만 매여 있지는 않다라는 것이죠. 음, 그, 그래서 그것이 어느 정도, 어, 긴장 속에서 의, 의회와, 어, 말하자면 민중의 어떤 그, 어, 이, 이 힘, 음, 이런, 음, 그런 것 사이의 균형을 에, 가질 필요가 있다. 어, 꼭 의회주의에 매몰될 필요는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